안녕하세요. 신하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디즈니의 피규어 미니 피규어 시즌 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두 개죠. 제가 미니 피규어를 세트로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는 거의 한 이거 전체 피규어가 한 두 세트 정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최소 두, 삼 세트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너무 비싸서 제가 감당을 못해서 못 샀고, 그냥 전에 샀던 캡틴 아메리카 그거 사는 김에 뭐 만 원 더 보태서 두 개를 샀습니다. 약 만 원, 만 원 맞나? 어, 만 원 맞다. 약 한 사천 몇백 원이죠. 그래서 보태서 샀고요. 한번 오늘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의 가격은 약 사천 원대로 마트에서 음, 구매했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도날드 덕인가? 뭐 제가 디즈니 캐릭터를 잘 모르긴 한데 안나, 엘사? 이런 식으로 있네요. 미키마우스 구십 년대 모습도 있고 미키마우스 초창기 모습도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인크레더블에 나오는 그 디자이너 분의 모습도 나오는 것 같네요. 여기는 헤라클레스고. 자, 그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개봉 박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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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두 개를 다 조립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다 완성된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다람쥐인가는 모르겠는데 무슨 캐릭터인지는 제가 디즈니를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귀여운 동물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뭐 인크레더블에 나오는 아이스맨, 아이스맨, 아이스맨 맞나? 어쨌든 얼음을 쓰는 그런 히어로도 나와 있네요. 자, 그럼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미키마우스, 이런 식으로 디즈니 캐릭터들의 모습이 있어요. 먼저 이 캐릭터를 한번 보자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 제가 다리를 거꾸로 끼웠네요. 거꾸로 끼웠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를 얼음을 쓰는 모션 같은 게 표현이 되어 있는 클리어품이 있네요. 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피규어를 한번 보자면 뭐 보따리 같은 걸 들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이거 숭, 처음, 처음에 봤을 때는 꼬리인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람쥐인가? 어쨌든 표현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뭐 여기 뒤에는 꼬리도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한번 레고 미니 피규어, 디즈니 미니 피규어 시즌 투 레고 칠일공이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정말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